한국 진도견협회 충청지에 오늘 아침에 이렇게 우리 재규 모습 보여드리고, 여기 이렇게 보이는 게 저희 집 제일 막내 꼬맹이 용순입니다. 용순이. 아, 장난 아닙니다. 혼자 다 먹는 것 같습니다. 용순아, 일어나봐. 아이고, 저 백구레 보십시오. 백구레. 저희 집사람이 임신했냐고 물어보네요. 아이고, 이제 어쩔 줄 모른다. 그렇게 양을 많이 주는 것도 아닌데 조절하면 주는데도 저렇게 막 담고 다닙니다. 용순아, 인사 인사. 저희 집 용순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이는 게 저희 집 제일 나이 많은 연장자 황범입니다. 황범이. 아, 어제도 제가 동영상을 이렇게 간단히 보여드렸는데, 어제는 뭐 견이 없어서 일하면서 찍어가지고 견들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저희 집 황범이, 얘가 올해로 14년차 되고요. 여기 보는 게 정면으로 보이는 게 우리 집 일식이고, 아이고 지금 난리 났습니다. 아침을 줬더니 볼들 보느냐고 정신이 없습니다. 황범아, 이렇게 있고, 이 저희 집 4년생 밤톨입니다. 밤톨이, 밤톨 인사, 밤톨이 인사. 네. 저희 집 밤톨입니다. 밤톨이 안형 안색이 상당히 좋죠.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안형과 안색 이 정도는 돼야 됩니다. 대추 감색으로. 그리고 이제 저희 집 황범입니다. 아니 황산입니다. 황산이, 황범이 아들 황산이. 얘는 황산이 딸. 지금 한 4개월, 한 110일 정도 했습니다. 이 녀석도 지금 이렇게 보시면 되겠지만, 보여드리겠지만, 지금 4개월 됐는데도 이렇게 안형하고 안색이 딱 꽉 차가지고 아주 동공도 살아있고 상당히 좋지 않습니까? 이런 안형하고 안색이 나는데, 이게 전형적인 당대의 그런 견들에서 나올 수 있는 게 아니고 유전적인 혈통고정이라고 보아야죠. 그래야 이렇게 안형도 안색도 참 이쁘게 이렇게 고루 잘 나옵니다. 그리고 이마에 요 형태나 요 기자세도 보세요. 어저께 제가 유튜브에서 말씀했다시피 저렇게 깃밥 안이 꽉 차 있습니다. 그래서 저렇게 전진 자세로 저런 상태로 저렇게 기가 45도 각도로 숙여가지고 저런 식으로 이렇게 나와야 전형적인 진돗개의 형상에서 벗어나지 않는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우리 저 밤토리입니다. 밤토리도 그렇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보이는 게 저희 집 일식입니다. 일식아, 일식. 얘도 황산이 아들입니다. 여기도 보이는 게 지금 황산이 아들 정면으로 보이는 게, 여기 보이는 게 우리 지금 사결된 아이들 그 모견입니다. 모견 효주라고. 암상도 이렇게 보시면 아주 틀릴 겁니다. 똑바른 안형과 안색, 그리고 이렇게 이마도 둥글어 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세하게 빠져줘야 되는 거죠. 효주야, 효주, 일로와. 효주, 효주. 언제든지 이렇게 아이들하고 친숙하게 대화를 좀 이렇게 나눌 수 있는 그런 애견 문화와 생일이 저희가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여기 지금 우리 이렇게 보이는 저희 집 재규입니다. 재규. 재규야. 이게 전형적인 요거는 외때 혈통이 진도 산인데, 진도에 김판옥 사장님 그 세발견 예전에 TV 얼마 전에 나온 게 있죠. 그 세발견이 얘 고모가 됩니다. 고모. 그 세발견하고 같은 동배견 수컷이 김포로 와서 얘가 이렇게 번식돼 갖고 우리 집으로 온 건데, 아주 생긴 것도 날렵하게 생겼지만 두상 흐름이나 안색, 저런 기자세 모든 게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재규야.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는 게, 일단은 매형이나 그런 자체보다는 이렇게 살아있는 이런 모습, 안색 모습, 이런 자세 모습, 이런 거를 좀 강조드리고 싶어서 자세하게 대고선 이렇게 보여드린 겁니다. 저희 집 이거 2년생 재규입니다. 재규. 예, 오늘 하루도 날이 좀 쌀쌀한데요. 햇볕이 찌질 않아 가지고 엄청 날이 춥네요. 오늘 하루도 건강 조심하시고 추후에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